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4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부터 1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6절부터 읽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말 할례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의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경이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들 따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었으니 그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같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사람이 살아가는 생존 경쟁의 현장에는 언제나 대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적과 싸우게 되죠. 그 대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서 싸우는 대적이 뭘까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사사로운 인간관계 속에서 이 사람과 관계 속에서 혹은 어떤 민족 진영과 사상과 그 관계 속에서 싸운다고 그러는데 맞는 얘기죠. 그러나 결국 우리의 싸움은 죽음과의 싸움입니다. 죽음과. 세상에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어요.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세상에 죽음을 이겼다. 내가 세상에 죽음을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승리한 사람이 없거든요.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보면서 그 점을 봐야 되는 거예요. 전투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신구약 성경에 보면 전쟁이 엄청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는 전쟁으로서만 보는 거예요. 전쟁, 민족 간의 민족 전쟁에서 이겼다. 물론 그 이긴 것도 이긴 것으로서 우리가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그 뭘 우리에게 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성경에 이것을 기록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든 대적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죽음을 이기는 거 누가 이기게 해요? 우리가 이제 사순절 기간 보냅니다마는 우리가 부활절에 보세요. 사망을 이겼다고 그러잖아요. 죽음을 누가 이기게 하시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영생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세상에 살아가는데 인간과 인간, 뭐 사상, 우리 민족 간에 이기는 그거는 그 순간이에요. 지나가면 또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걸 이겼다고 우리가 뭐 뽐내고 그래서는 안 돼요. 사람이 그러잖아요. 사람이 어떤 무대 대적을 해가지고 자기와 뜻이 다른 사람한테 뜻을 갖다가 내 뜻이 관철되고 이겼다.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 일어나는 세상에서 많이 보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그걸 한번 보세요. 자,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스라엘 나라에게 있어서 항상 가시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이 등극하고 난 다음에 블레셋이 사울 왕과 이제 싸우는 거죠. 왕을 세웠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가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눈에 가시와 같은 그런 존재, 늘 아픔을 주었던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 왕과 이제 싸우고 있는 싸움을 했는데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아버지하고는 달랐어요. 아버지는 처음에 믿다가 나중에 하나님을 배반하잖아요. 그런데 요나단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은 자, 블레셋을 습격하는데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을 데리고 가는데, 자, 6절에 있는 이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잘 읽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
요나단은 지금 블레셋을 침공해 들어가면서 고백하기를 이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시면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 우리가 나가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대적들이 굉장히 많죠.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우리에게 지략과 전략이 있지 않습니다. 해보세요. 못 이겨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못 이깁니다. 별 머리를 써가지고 해보세요. 안 되는 거예요. 저도 머리깨나 쓰지만은 안 돼요. 사람의 생각은 결국 사람의 생각에 의해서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그걸 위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에서는 말씀으로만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이 육신을 입어가지고 우리 가운데 오셔가지고 우리가 보매 그랬어요. 요한복음에 보세요. 우리가 주님을 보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보았다 그랬어요. 한번 찾아보실까요? 자, 요한복음 1장을 한번 보세요. 14절을 보십니다. 1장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3인칭으로 보지 말고 1인칭으로 한번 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박종근이 가운데 거하심에 박종근이가 그의 영광을 보니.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항상 뭐예요? 나한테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 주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 거죠. 내 안에 지금 주님이 계신다고 하는 걸 보고 있어요. 그런데 뭘로 우리가 뭘로 알죠? 우리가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 고백 아침에 하잖아요. 새벽 기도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누가 믿어요? 내가 믿사오며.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안에 지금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고백을 나오는 거예요. 잘 믿는 사람들도 보면은 어떨 때 보면은 그냥 와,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모르겠어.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계신다면 그런 고백을 하겠어요? 어떤 일이 딱 부딪혔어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면 그럴 거예요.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어떤 난관이든지 보세요. 정말 신앙이 딱 있을 때는 주님이 다 해주셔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 생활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나단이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또 넘어와서 한번 볼까요? 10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10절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겼으니 이것이 표징이 증거가 될 것이다. 그랬어요. 또 넘어와서 한번 보세요. 12절에 보니까 12절 시작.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들에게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지금 싸운 직전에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저거 다 넘겼어. 그래서 그 전쟁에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5절에 읽어볼까요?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그 이후에 조그마한 일자라고 써졌죠. 1. 보이시죠? 아라비아죠. 1. 그 밑에 난해주에 보게 되면 맨 밑에 설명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더라. 그 원어에가 그렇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여기 이제 번역을 할 때 큰 떨림이었다 그랬는데 원어에 보면은 하나님이 떨리게 하셨다. 누가 그렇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떨리게 하셨다. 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자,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세상 살아가는 그 60년, 70년, 80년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 인간관계 속에서 대적을 생각합니다. 사상, 철학, 어떤 정치 그런 관계 속에 대적을 합니다만은 그건 하수입니다. 그건 언제나 언제나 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세상에 졌다고 해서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지막 전쟁은, 우리의 마지막 전투는 죽음인 거예요. 죽음. 죽음을 이기는 것은 내 힘이 아니에요. 죽음을 이기는 것은 주님이 내 안에 오셨을 때 주님이 그렇게 부활하셨던 것처럼 사망의 권세를 여러분들은 이기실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임종의 자리 가보면요, 그분이 죽음을 이긴 건지 안 이긴 건지 알 수 있어요. 죽음을 이긴 사람은 깨끗해요. 가는 거예요. 건너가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 했어도 그 죽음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요, 두려워요. 안 죽으려고 그래요. 목사님들도 안 죽으려고 그러고. 이번에도 한 분 목사님이신데 처음에 호스피병동에 입원해서는 막 소리 지르시고 막 그러시고, 그래가지고 이분이 목사님인지 몰랐어요. 우리도 몰랐어요. 나중에 이제 점점 보니까 뭐 아들들이 찾아오니까 <laughs> 목회하는 목사님인 줄 알고, 그 이제 자기가 목사라고 하는 게 알게 점점 점점 이제, 가서 제가 찬송도 불러드리고 마사지도 해드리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하고 동영상도 제가 찍었는데 나중에는 죽음을 수용을 하고 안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왜 죽냐 그래요. 지금 암으로 당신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안 죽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지난 주간에 돌아가셨는데 그 수용하는 거예요. 그래 목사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수용을 해요. 그래서 저 강 건너편에 가는 거예요. 그 죽음을 이기는 게 누가 하는 거죠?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데리고 가겠다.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는 항상 이걸 보셔야 돼요. 나도 마지막 전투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설교는 굉장히 잘하는 저도 마지막 죽음이라고 하는 전투에 깨끗하게 자녀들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그래 나 간다. 나 거기서 만나자. 깨끗한 승부를 걸고 나간다고 하면 그 믿음이 얼마나 자녀들에게 깊이 인상에 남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젊은 분들에게 대단히 죄송하지만 죽음은 땡감도 떨어지기 때문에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서 요나단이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주께서, 야훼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생존 경쟁의 전투 현장에서 죽음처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마지막 결전을 벌여야 되는 죽음에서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을 주셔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